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체인소맨 데빌스하트 업데이트! 유후! 와우, 제작진들이 우리 한국인 유저들을 위해 열일하는 게 눈에 확 보이거든요. 체인소맨 그리고 사무라이 소드가 버프와 너프를 먹었다고 합니다. 그럼 빨리 한번 업데이트 내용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부섭 레이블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게 뭔가 했더니 왼쪽 아래에 있는 프라이빗 서버 저 글자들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클릭까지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글자만 있더라고요. 다음은 하루에 한 번 받는 퀘스트를 추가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보스 아니면 잡몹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퀘스트를 할 수 있게끔 했더라고요. 대신 보상은 똑같아요. 아, 보스를 잡으면 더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저라면 잡몹보다는 보스를 잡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보스는 한 마리만 잡으면 되더라고요. 단 초보자 친구들은 보스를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 잡몹부터 잡는 걸 추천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스탯이 하나 사라졌어요. 바로 페리 쪽에 있는 네오라는 제일 좋은 패시브였거든요. 네오 패시브 스킬은 Q키를 쿨 타임 없이 무제한으로 공격을 회피할 수 있었는데요. 그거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즐거웠다 네오야, 안녕. 회피가 잘 돼가지고 굉장히 좋았던 스킬이었는데 어, 피브이피 하는 친구들은 아쉽겠더라고요. 그래도 현재까지 대세는 힘과 체력 올려주는 거니까. 다음은 새로운 보스가 등장했어요. 이름은 본데빌. 번역하자면 뼈다귀 감자탕. 아, 아니죠. 뼈악마인데요. 아, 뼈악마보다는 뼈다귀 감자탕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보상으로 천삼백 원이나 주더라고요. 거기다 박쥐보다 쉽게 잡을 수 있어서.
초보자들은 보스 못 잡는다면서요.
아, 그렇죠. 하지만 제가 알려주는 방법이면 뼈다귀 보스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우선 패턴을 한번 볼게요.
One year later.
여러분, 보스 드디어 찾았습니다. 예, 어, 우와, 완전 멋있어. 뭐야, 뭐야. 어, 너무 멋있는데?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와, 폭탄. 첫 번째 패턴은 폭탄이고요. 자, 과연 두 번째 패턴은 뭘까? 두 번째 패턴은 어, 하얀색 테두리 스킬 쓴다. 오, 돌려차기. 와, 돌려차기 대박. 이건 뭐야 이거. 세 번째는요, 엉덩이로 찢기. 이거 좀 잔인한데. 어, 어, 네 번째는 머리 박치기. 뭐 박치기만 해. <laughs> 자, 다섯 번째 패턴은 오, 발차기. 발로 찍기 신공을 하는데요. 오, 이런 패턴인 것 같은데 총 다섯 가지의 패턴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패턴을 알았으면 저희 디에스 연구원들과 함께 찾은 공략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뼈다귀 악마가 갑자기 주저앉으면 여러분 뒤로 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공격을 하는 걸로. 뼈다귀 악마가 다리를 쭉 뻗은 상태로 앉으면 이거는 돌려차기 상태예요. 그럴 때는 F키를 눌러주던가 아니면 뒤로 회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엉덩이 찍기 할 때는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 자세를 하거든요. 그때 점프를 하는 순간 Q를 눌러서 회피를 하시면 됩니다. 머리로 박치기 할 때는 몸에 하얀색 테두리가 생기거든요. 그때는 그냥 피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좀 빨라가지고 못 피할 수 있어요. 그냥 피하지 마세요. 왜냐면 데미지도 많이 안 주기 때문에요. 그냥 맞은 상태로 우리는 공격을 계속하면 됩니다. 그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 피브이피 관련 업데이트인데요. 바로 피브이피 중에 도망가는 유저를 잡는 게 쉽지 않았던 부분을 해결해줬어요. 제작자들 샌드 너무 좋은데? 뭐냐면요, 피브이피 중에 적이 도망가면 쫓아가는 사람에게 일 분간 일 분간 이속 증가 버프를 발동시켜준대요. 그럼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도망가면은 제가 더 빨리 잡을 수 있어요. 더 빨리 잡죠? 어, 이제 이렇게 해서 일 분 동안 버프를 받으니까 도망가는 적은 순식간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꾹, 댓글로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꾹꾹꾹. 이제 제일 중요한 체인소맨과 사무라이 소드 업데이트 내용을 이야기해 볼 건데요. 우선 주인공 체인소맨 업데이트 내용부터 알아볼게요. 체인소맨의 전기톱 범위가 줄어들었다고 해요. 체인소맨 유저들은 너무 안타깝겠어요. 제가 안타까워요. 나 체인소맨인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전에는 이 정도에서도 이제 공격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돼요. 그래서 요 정도 더 붙어줘야 됩니다. 어, 아주 미세한 차이일 수도 있는데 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데미지는 좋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볼 거 바로 이 스킬입니다. 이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딱 준비를 한 다음에, 오! 여러분 보셨어요? 오른발, 오른다리에 전기톱이 생겨요. 오른쪽 다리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와, 블러드와 함께 변신이 되는데요, 다리가. 우와, 완전 멋지다. 이거는 인정. 와, 개꿀. 제작자 칭찬해. 사거리는 너프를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완전 너프는 아니어서 체인소맨 유저들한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무라이 소드 알아볼 건데요. <laughs> 너희들은 왜 그러고 서 있어? 너희들이 무슨 오징어야? 말린 오징어 말리고 있니? 사무라이 소드가 완전히 버프를 먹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킬이에요. 이 스킬을 사용하면 발도술을 발사해가지고 원거리 공격을 했었는데 이게 원래는 벽이나 이런 데는 뚫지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뚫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와, 뚫을 수 있어요, 여러분. 대박. 이러면 이제 어, 벽을 이용해서 몹을 잡거나 적 피브이피로도 잡을 수 있겠는데요. 오, 이거 진짜 대떡상의 시대인데? 일반 공격 한번 볼게요. 어?
범위가 조금 길어진 듯한 느낌? 약간 체인소맨보다 조금 더 긴 것 같은데? 그쵸? 아닌가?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볼 때는 체인소맨보다 길이가 좀 길어졌거든요, 범위 길이가. 그리고 제트 스킬이 완전 떡상했는데요. 이제 적에게 대쉬를 하면서 타격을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데미지까지 대폭 증가를 했고요. 아, 대신 적이 누워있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근데 데미지 증가만으로도 대만족 아닌가요? 콤보 한 방에 끝나는데요. 이것도 사기인데 이제? 와, 이러면은 진짜 이제 체인소맨하고 한바탕 한 붙어 체인소맨! 좋아요 천 개를 넘겨주시면 체인소맨 대 사무라이 소드 그리고 폭탄악마 피브이피 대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신규 코드 소식. 제작자님께서 좋아요 오십 케이가 넘으면 신규 코드를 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국인의 파워로 좋아요 꾹 눌러서 공짜 신규 코드 꼭 얻자고요. 유후! 네, 여러분 여기에서 마지막 추가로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댓글에 로이님 코드가 안 돼요 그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코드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다음에 바로 이렇게 M을 누른 친구들은 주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버그로 인해서 이게 오작동이 돼가지고 적용이 안 됐다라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적용하실 때는 그냥 코드를 딱 여기다 그냥 쓰세요. 코드를 딱 쓰고 이걸 하신 다음에 천천히 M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스탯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스킬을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괜히 여러분들 코드도 날리고 또 그러면은 또 열심히 또 돈 모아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오늘 업데이트 영상을 알아봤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